오늘은 주적 개념이 돌아와 국방부가 북적북적 거린다는 얘기를
그 주가 있으면 보조도 있나요? 그러니까
지난 대선 기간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는 주적 논란을 보면서 답답하게 생각했습니다. 군사 문제를 정치에 이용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 때문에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정치 시즌만 되면 정치적 반사이익을 얻기 위한 세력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주적의 정의가 뭐냐, 주적이 왜 1995년에는 등장했는데 그 2004년에는 없어졌느냐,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을 벌이는데 그 일단락 되는 줄 알았는데 또 지난 대선에 또 한번 문제가 됐죠. 어쨌든 현재는 주적을 다시 부활을 시켜서 모든 군 장병 정식 교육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국방백서에까지 올리는 걸로 이렇게 일단 정리가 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멸공, 난 공산주의가 싫다. 대기업의 부회장이 촉발을 하더니 그 정치권에서 영향을 받아서 주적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주적이라고 하는 건 main enemy는 아니 군대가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으면 어디나 나를 위협하고 나의 생명과 재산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대상은 주적이 되는 것이죠.
주가 있으면 보조도 있나요? 그러니까 테러 세력 같은 거는 그 대한민국의 생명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모든 위협 세력이 적 아닙니까?
그러게 말이죠.
그래서 main enemy가 있고 보조 enemy가 있고 기타 등등의 enemy가 있습니까? 아니, 그래서 상당히 이거는 정치화해서는 안 될 군사 개념의 정치화가 도를 넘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여론조사를 해보면 주적 그 유지하자 아니다. 이게 거의 뭐 비슷비슷해서 박빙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별로 의미 없는 논란인데 자꾸 국력을 낭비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하지만 군의 대비태세에 변화가 있다면 명확히 그 대상을 확정하고 훈련을 하고 하는 건 이제 필요한 측면이 있겠죠. 그러나 이게 이제 언제 등장한 건가 한번 돌아보면 비교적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명확해집니다. 지난 94년이었던가요? 박영수의 서울 불바다 발언. 이때 이제 격앙된 국내 분위기가 반영이 되어서 95년도 국방백서에 주적이라는 표현을 넣었던 겁니다. 우리가 당연히 북쪽을 바라보고 군대가 유지되고 있으니까 주된 적은 다 상정이 돼 있었고 변함이 없었어요. 그런데 굳이 그 주적이라는 용어를 도입하는 바람에 그 이후에 넣니 빼니 정당하니 안 정당하니 필요 없는 논쟁으로 번졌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여론조사를 해보면 거의 반반 아닙니까?
예.
거의 반반의 논란으로 그것이 마치 이제 진보 진영하고 보수 진영이 아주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것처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군 장병들이 많이 휘둘리게 되는 거죠. 주적 개념이 없으면 뭐 정신 전력이라든가 무형 전력이 완전히 무너지는 걸로 지금 <laughs> 그 호도를 하고,
아니, 그럼 95년 전에는 뭐 적이 없이 완전히 흐물거리는 군대였다는 뜻입니까?
연평도 포격 도발의 경우에도 보면은 적의 포탄이 보니까 거의 반사적으로 훈련된 그 병사들이 그 대응 사격을 하지 않습니까? 포를 대응 사격하는 것처럼 그 많은 종군 기자들이 취재에 의하면은 전투 현장에서 옆에 동료가 어떤 공격을 받았을 때는 거의 반사적으로 그 모든 그 대응적인 군사 조치를 했던 것으로 이렇게 기술하고 또 보도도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는 뭐 그런 상황까지는 안 가야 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주적 논란이 불필요하게 정치 이슈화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최근에 국방부가 북적북적거린답니다.
북적북적거린다.
북한을 주적으로 얘기한다는 얘기를 굳이 지금 많이 <laughs> 언급하는 바람에 국방부가 북적북적거린다 이렇게 표현을.
여기는 북적북적, 북에서는 또 대적 투쟁이라고 하는데, 대적 대적 하는데.
<laughs> 그러게. 한반도 상황이 자꾸 이제 그 긴장 상태가 좀 높아지고 그 냉전 시대로 좀 회귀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 2017년 말에 설치되었던 대북정책관, 이 조직이 이번에 없어지게 생겼어요. 북한과의 협상이라든가 군사문제 협의라든가 하는 거를 담당하던 주된 창구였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이걸 조직 개편을 하는데 일본 타켓이 돼서 대북정책관 무슨 소리 딱 날린다고 하네요.
북한에서는 그 대북 정책관 같은 비슷한 임무를 수행했던 김영철이라든가 이선권 이런 사람들이 승승장구 이렇게 나가는데, 우리나라는 이 정치 환경이 바뀌면은 그런 업무를 담당했던 분이 승승장구가 아니고 낙동강 오리알처럼 이렇게 버림을 받는 어떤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2018년 남북 장성급 회담 때 우리 대북정책관이 대표로 나가서 판문점에서 협상을 하던 장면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근데 어느 정도 성과도 있었는데 또 부정적인 측면을 얘기하는 분도 많이 있으니까 그건 이제 논외로 하고, 북한에 대한 정책, 국방 분야의 정책을 담당하는 창구는 꾸준히 유지되었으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정책기획관실로 옮겨지다 보니 이제 앞으로 조금 목소리가 낮아지게 생겼습니다.
기능은 살아서 움직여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북한 정책과와 남북 군비 통제 정책과 이 둘은 정책기획관실에 들어가게 되고요. 북핵 대응 정책과와 미사일 우주 정책과는 방위정책관실을 신설해서 그 밑으로 넣겠다는 겁니다. 군사적 대응 위주로 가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북한과 협상을 하고 군비 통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하는 거는 우선순위가 좀 떨어지는 것이고, 이제 북한 북핵 미사일과 핵 위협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물리적으로 대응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더 이제 부상이 되는 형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군비 통제를 잘못 이해한 분들이 arms reduction, 군비 축소로 오해가 돼가지고 군비 통제는 무슨 군비 통제야, 군비 증강을 해야 되지, 이렇게 잘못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컨트롤이라는 것은 증가도 하고 줄이기도 하고 그 상황에 맞게끔 그런 기능을 적절하게 발휘하는 게 컨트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군비 통제 기능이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될수록, 그리고 더군다나 북한이 핵미사일로 사실상 그 핵미사일 보유국 행세를 하면서 으름장을 놓는 이 상황일수록 군비 통제의 기능은 더 강화되고 또 아주 스마트하게 운영이 돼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정말 옳으신 말씀입니다. 군비 통제라고 하는 것은 군사적 위협 수준에 대한 심리적 균형점을 끊임없이 모색해 나가는 그 협상, 외교 수준에서 군사를 다루는 거라고 이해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겁니다.
그렇죠. 외교, 군사 외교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러면
과거의 개념으로 하면은 아예 그렇게 무식하고 용감하면 돼. 시키는 일이나 잘해. 외교는 무슨 외교야. 군인은 무조건 싸우는 거야. 싸워서 승리하는 거야. 물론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 싸울 필요 자체를 줄여주는 지략, 이것이 앞으로의 우리 한국 국방안보 분야가 지향해 나가야 할 방향이 아닌가 이런 판단을 해봅니다.
안보의 수준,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안전은 적의 위협 수준이 낮아지면 우리 안보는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힘에 정비례하고 이런 특성이 있는 것인데, 군비 통제가 기본적으로 그 잠재적인 또 현실적인 위협의 수준을 낮추는데 중점을 두고 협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기능이 좀 잘 작동돼야 하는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전략적 커뮤니케이션 마인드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뭐 시원하게 뭐 킬 체인 하면 뭔가 지금 확실하게 해야 되는 이렇게 선명하고 분명하게 뭐 선제 타격을 하는 것처럼 하는 그런 느낌은 있지만, 때로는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발목을 잡히는 전략적인 모호성을 발휘해야 될 상황이 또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군사적인 방위 태세는 확고하게 한미연합 방위 태세로 가되, 과도하게 밀어붙이는 일방향식 강대강 일변도의 그런 대처는 킬 체인이 대표적으로 그런 걸 상징을 하는데요. 삼축체계에서 그런 것은 우리가 지켜야 될 게 너무 많고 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생각하면서 이 전쟁 억지력이라는 측면에서 생각해 봐야 될 포인트가 많이 있다라고 봅니다.
이제 최근에 국방부에서 주적 개념을 강조해서 언론에서 말하기로 국방부가 북적북적거린다는 표현을 쓸 만큼 분위기가 많이 이제 좀 과거로 회귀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전 정부의 흔적 지우기 차원에서 이런 정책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얘기가 오고 가고, 또한 지난 정부에서 만들었던 대북 정책관 직위를 폐지하면서 그 예하 조직을 분산 조정하는 과정에서도 이런 의혹이 좀 있는데 그 기능들이 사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여러 가지 부정적인 내용만 있는 게 아니고 그 기능 중에 이제 미사일 우주 정책이라든가 항공 우주 정책을 국방부 차원에서 이것을 정교하게 다듬고 새로운 방향이라든가 예산 지원이나 이런 것도 같이 논의가 되는. 그러니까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구축을 하려면은 단순히 의지만 갖고 되는 게 아니고 첨단 과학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부 유관부처하고 유기적인 공조와 협조도 필요하고 주도권 다툼이 아니고 어떻든 synchronization, 오케스트라처럼 잘 조화를 이루려면은 그 미사일 우주 정책과 같은 기능은 더 강화돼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예, 오늘은 주적 개념이 돌아와 국방부가 북적북적 거린다는 얘기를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